네, 귀한 찬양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을 줄 믿습니다. 우연이 아닌 지적 설계의 결과, 한국창조과학회는 인간, 생명체, 우주 등에 내재된 질서와 조화가 우연이 아닌 지적 설계의 결과라는 것을 과학적인 증거를 통해 주장하고, 이 시대가 만물의 기원에 대한 바른 시각을 갖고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경외하도록 하는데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본 과학회의 비전은 성경적 창조 신앙을 회복하고 열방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라고 한국창조과학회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올려져 있는 비전문 문구입니다. 창조과학회가 하는 일은 하나님을 인정하며 경외하는 것에 목적을 두면서 복음 전파를 하는 사역단체라고 그들의 비전문 가운데 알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홈페이지를 쭉 들여다보면서 생각하기에는 적어도 과학단체라는 의미보다는 복음을 전하는 단체의 의미가 아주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지난 5월 11일부터 시작된 제7기 바이블 아카데미는 이 외부 단체의 강사진들을 모셔서 지난 8주 동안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한국창조과학회 광주 전남지부 강사들께서 매 주일날 토요일 3시간씩 8주 동안 다양한 여러 가지의 주제들을 가지고 수고해 주셨습니다. 이번 강좌는 또 창조과학회 기본 과정으로 15시간 15차시 수업을 잘 마치신 분들에게는 어제 창조과학회에서 수료증을 수여해 주셨고요. 또 매주 강의의 주제가 다르다 보니까 내가 필요한 주제에 따라 그때그때 한 분야만 한두 주를 참여하신 분들도 상당수가 계셨습니다. 이미 우리 무등플러스 제15호에서 신문 지면을 통해서 다 읽으셨듯이 이번 7기 바이블 아카데미는 한 번씩 오는 분들까지 다 합산해서 한 120명 정도가 참여했던 성경 공부였습니다. 토요일 오후 황금 같은 시간에 3시간씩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교재를 들여다보면서 강의를 듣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동참해 주셔서 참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큰 금액의 목적 헌금도 해주시고 각지에서 이 광주 전남 지부이지만 서울에도 오시고 경기도에서 오시고 화순에서 오시고 강사진들이 여러 인근 각지에서 오셨는데요. 그 강사진을 위해서 식사도 사주시고 매주 토요일 우리 식간부에서는 강사분들 배고프지 말라고 점심 식사도 매주일 8주 동안 준비해 주시고 또 수업 시간에 간식거리가 필요하다 해서 간식도 협찬해 주신 분도 계시고 또한 참으로 감사한 것은 3040 세대에서는 어린 자녀들까지도 함께 참여하면서 강의를 듣기도 하였고요. 지하 2층에 책상과 의자가 120명이 앉기에는 좀 부족했는데 교회가 상당 부분을 구입하기는 하였지만 또 그 중에 일부를 개인의 사비를 털어서 헌물을 해주신 분도 계시고 하여튼 지난 8주 동안 여러 가지의 이런 감사의 제목으로 모든 여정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이 시간을 빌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해 창조 과학에 대한 유익한 시간들을 우리가 가졌다면 이 시간에는 과학이 아닌 창조의 신앙 혹은 창조의 신학을 우리가 조금 살펴봄으로써 그동안에 배웠던 과학과 이제 우리의 신앙, 신학을 좀 접목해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좀 더 온전하게 되기를 이 시간 함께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창세기 1장 1절 9절 다 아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창조 기사의 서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9절에는 하나님께서 하신 이 창조의 행위를 하나하나 기술을 하고 있는데요. 형체가 없고 비어있는 흑암의 상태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면서 모든 것들을 말씀으로 제 자리를 차지하게 하고 제 기능을 수행하게 하셨다라는 내용이 창세기 1장에는 계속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창세기 1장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 가장 많이 등장하는 구절은 바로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는 표현과 하나님이 라는 하나님의 주체가 되는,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하나님이 라는 단어입니다. 창조의 일을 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바로 창조 기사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창조과학회에서는 지적 설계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우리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지적 설계는 하나의 주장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유기체는 외부로부터 외부에 있는 설계자로 인해 환원이 불가능한 불규칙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주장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인텔리전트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고도로 복잡하고 정교한 시스템, 자연 만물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간도 그렇고 자연 모든 생명체들이 고도로 복잡하고 이 정교한데, 그러한 시스템은 설계자가 반드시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주장하에 그 발생 과정을 알 수 없는 것은 거기에 분명히 하나님이, 신이 관여했기 때문이다라는 하나의 논증이 바로 지적 설계의 주장입니다. 과학계에서는 이러한 주장의 검증이 아직은 충분하지 않고 검증이 불가능하기에 과학적이라기보다는 창조과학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형이상학적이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창조를 과학이라는 하나의 학문을 통해서 다 밝히는 것은 어디까지나 한계가 있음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하고, 창조과학회의 비전문처럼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도록 하면서 믿지 않는 이들에게, 아니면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실존을 설명하는 하나의 매개체의 역할을 우리가 인지하면서 신앙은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우리가 어떻게 다 설명하며 다 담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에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하고 그 복음을, 그 사실을 전하는 사람의 신뢰도도 있어야 하며 과학적 증거도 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번 바이블 아카데미를 수료하신 120명이 되는 여러분들은 복음을 증거하는데 여러 가지의 도구, 여러 가지의 틀 가운데 또 다른 하나의 툴을 장착하였으며 더욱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에 열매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창조 신학 혹은 창조 신앙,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 한 세 가지 정도만 간략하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이 창조의 신앙은 신앙 고백입니다. 과학으로 밝히는 것보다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창조의 기사는 과학적인 관찰에 따른 진술이 아니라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잘 들어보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의 창조 행위가, 하나님이 창조를 했을 그 당시에 하나님의 창조의 행위가 관찰 가능하다는 전제 아래에서 진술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창조를 보신 분 계십니까? 한 분도 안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또 우리가 교회사의 역사 가운데 아주 중대한 사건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중세시대까지 유지해오던 천동설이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 이론으로 인하여 대립이 생긴 사건 말입니다. 당시에는 지동설의 설명이 불충분하였기에 그 당시에는 패하였습니다. 교회가 중심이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천동설이 승리한 것처럼 우리는 알고 있는데, 이것도 현대 과학이 과거의 역사적인 사료와 자료를 밝혀본 바로는 당시의 뒷받침 주장이 지동설의 자료가 천동설의 주장 자료보다 미흡했음을 이미 여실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고백으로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과학은 언제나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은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새로운 지식이 그 위에 덧입혀집니다. 언제든지 인류는 새로운 과학이 탄생이 되면 그 새로운 과학으로 갈아탈 준비가 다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신약 성경의 히브리서 기자는 11장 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리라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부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라는 고백이고요. 후반절에 나오는 후반부의 고백은 그 믿음을 가지고 내가 살아보니, 믿음이 나에게 생기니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초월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고 있지 않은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라고 하는 고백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번 바이블 아카데미 강의를 성실하게 들은 분들은 더 공감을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떠한 고백으로, 어떠한 신앙의 고백으로 창조를 이해해야 하느냐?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1장 1절부터 5절까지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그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이 모든 것의 시작이며 생명을 보존하시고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림으로써 그것들이 제 기능을 바르게 수행할 수 있도록 지금도 역사하십니다라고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지루하니까 한번 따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시작이며 생명을 보존하시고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심으로써 그것들이 제 기능을 바르게 수행할 수 있도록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믿습니다. 둘째로 창조의 신앙은 믿는 것입니다. 믿는 것. 무엇을 믿느냐? 창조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단순히 무에서 유가 창조되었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물건이든지 만들어진 소재를 보면서 이것이 과연 어디에서부터 우리에게 왔는지 우리는 우리가 아는 지식의 범주 안에서 추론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지금 입고 계시는 옷감, 옷이지요. 섬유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가 아마 이 원단을 만들었을 것이고요. 그 원단은 여러분이 아는 지식의 범주 내에서 석유 화학 물질 가운데 추출되었으며 그 석유 화학 물질은 어디에 있었느냐? 땅속 깊은 곳에서 발견하였고, 그 땅속 깊은 곳에 이 물질은 과거, 아주 오래된 과거에서부터 어떤 생명체나 물질이 한순간에 썩지 아니하고 그곳에 오랫동안 매립된 상태였기 때문에 오늘날 기술로 그것을 추출해 보니 그게 바로 석유 화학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느 정도 과학적인 지식이 있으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창조의 소재는 무엇입니까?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하심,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그 소재라고 증거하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하시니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권세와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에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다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바로 창조주와 피조물인 인간 사이에 아주 커다란 차이가 하나 발생하는데요. 말과 현실의 관계에서 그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인간의 말, 우리 사람의 말이죠. 인간의 말은 아무리 권세가 높다 하더라도 항상 모든 것이 현실로 이루어지지는 못합니다. 세상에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자가 자신의 말을 법이 되게 하고 규칙이 되게 하여 모든 이들로 반드시 지키도록 강요하고 강압하여도 그렇다고 해서 항상 그 말이 다 현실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한 나라의 대통령이 공약이 법이 되어서 시행령을 발표하고 시행이 된다고 해서 100% 현실이 되지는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창조의 소재 재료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현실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게 현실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현실이 될 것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그 무서운 절대 주권의 모습으로 나타날 때도 구약의 하나님의 모습으로 그 시대의 현실이 되었고요. 신약 성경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연약한 모습으로, 어린 양의 모습으로, 나약한 모습으로 나타낼 때에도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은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에 대한 믿는 것, 믿음입니다. 이것이 흔들린다면, 이것이 바로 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구원도 헛되고 우리의 부활도 헛되며 장차 우리가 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천국의 소망도 헛되며 우리가 예배하는 우리의 모임도 헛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무등의 성도 여러분, 이 창조의 신앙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며 우리가 믿는 것 자체입니다. 믿기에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고 고백하기에 우리가 담대해질 수 있으며 현실이 되었고 되고 있으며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총이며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말씀이 현실이 됨을 믿고 살아가는 것 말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창조 신앙은 새 창조를 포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행위는 구약 성경, 이 창세기에 과거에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이 순간에도 그리고 장차 올 우리의 미래에도 계속되기에 새 창조가 앞으로도 진행되어져 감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에 새 피조물이라는 단어를 처음 사용하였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창조된 피조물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에만 가능한 일이며 그 대상도 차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은총을 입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성은, 우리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묻혔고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일으켜실 때에 우리도 그와 함께 더불어 새 생명 가운데로 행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새로운 피조물은 창조주 하나님의 전적인 그분의 의지로 또한 무한하신 하나님의 권능으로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놀라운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이 일을 우리에게 증거로 보여주신 아주 커다란 사건이 두 개가 있는데 바로 그게 십자가의 사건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창조의 신앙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날마다 새롭게 회복이 될 수 있으며 오늘도 이 복음을 누구든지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차별이 없이 진행되어 가고 있는 새로운 창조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않고 이해하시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그렇기에 스스로 존재하지 않았고 만들어졌습니다. 이 부분은 다 동의하시죠? 네, 그러니까 예배하고 있죠. 이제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모든 피조물은 종의 형태로 만들어졌던, 아니면 진화의 과정을 거쳐 호모 사피엔스가 되었든 성경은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은 진화론과 창조론의 논쟁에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창조의 신앙은 깊은 혼돈에 빠져 삶의 방향을 잃은 사람이 회복을 바라며 또 새로운 세상을 꿈꾸며 하나님의 그 말씀이, 창조의 소재가 되었던 그 말씀이 현실 가운데 실현 가능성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라고 믿고 고백할 때 오늘 또 새로운 창조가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바이블 아카데미의 8주간의 창조과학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신앙에 더욱 확신을 가지시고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데 배웠던 그 지식이 선한 도구로서 잘 활용하시기를 바라고, 오늘 함께 예배 가운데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는 창조의 신앙이 가지고 있는 우리의 신앙 고백과 전적으로 믿는 것과 새 창조의 사건 속에 내가 반응하고 응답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또 그 창조의 흔적이 남겨질 것을 확신하시면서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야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laughs> 여러분, 성경은 신앙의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남녀가 사랑을 할 때 고백을 하지요. 사랑의 언어로 고백해야 됩니다. 한 남자가 한 여성에게 당신을 내가 이렇게 사랑합니다. 사랑의 언어로 고백하지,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데 나의 도파민이 분비가 됐고 그게 몇 퍼센트가 분비가 됐으며 나의 아드레날린이, 나의 신경세포가, 나의 이러한 것들이 과학적으로 증명해서 여자친구에게 고백한들 여자친구가 아, 나를 그만큼 사랑하구나라고 느끼겠습니까? 아니면 짜증내겠습니까? 짜증냅니다. 그러면 또 다른 남자가 나타나서 그 자에게 나는 저 남자보다 더 많은 퍼센테이지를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더 사랑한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하면 갈아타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과학의 언어와 신앙의 언어는 다릅니다. 서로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존중할 수 있지만, 성경을 과학의 언어로 풀이해서 확신을 갖는다? 이거보다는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이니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로 받아들일 때, 신앙을 고백할 때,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창조를 내가 받아들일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과학적인 증명으로 신앙생활 하신 분 계십니까? 아니지요. 옆에 있는 이웃이, 친지가, 친구가 그 사랑의 방법을 표현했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창조과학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하나의 도구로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데에 선한 도구가 되고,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신앙을 고백하고 믿는 것이 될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새 창조를 써갈 때에, 그 창조의 흔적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온전케 됨을 다시 한번 믿으시고 살아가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고백합니다. 창조주 되시며 구속주가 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안에 성령님으로 내주하셔서 회복이 있는 창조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믿음이 나약한 자에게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삶의 공허함이 있는 자에게는 말씀의 이루어짐이 있게 하여 주시며, 간절함이 있는 자에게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제7기 바이블 아카데미 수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참여한 모든 성도들에게 한량한 은총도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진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